되게 꿈에서만 그리던 그런 장면이 지금 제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데, 와, <laughs> 뒤가 아주 살짝 말려주는데 여기서 라인을 길게 만들어서, 와, <laughs> 진짜 횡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안녕하세요, 사는이유입니다. 네, 인제스피디움에 오늘 라이센스 주행하러 왔는데요. 날이 굉장히 덥네요. 이제 심레이싱을 제가 한 구 년 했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오늘 실전 주행하는 날이라 조금 떨리는데, 일단 차량 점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타이어 공기압 점검을 좀 할 거거든요. 트렁크에 보면은 공기압 점검 키트가 좀 다 들어가 있는데, 일단 지금 아마 공기압이 앞에 삼십사, 뒤에 삼십사로 맞춰져 있을 건데, 스포츠 주행하면 타이어 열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공기도 팽창을 해서 좀 빼주는 작업도 있고, 이제 타이어 공기압이 낮을수록 접지력이 좀 향상이 되는 면이 있습니다.
오.
왜냐면 이렇게 펑퍼지름할수록 지면하고 닿는 면적이 넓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공기압을 좀 빼줄 건데 한 삼십까지 빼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달리고 와서 삼십육 정도로 가 있는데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어떻게 알아요?
그건 달려봐야, 달려봐야죠.
공, 권고사항에 있어요?
어쨌든 요거를 세 바퀴 다, 아니 앞 두 바퀴 해주고 뒤에는, 뒤에는 공기압 조금만 빼줄 거예요.
왜 앞뒤랑 차이가 나요?
뒤에가 접지력이 없어야 얘가 앞이 무거운 차량이고 전륜구동인데 뒤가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좀 돌아주거든요. 내가 또 첫 주행이니까 너무 무리해서 하지는 않고 조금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그 차가 저기 잔디나 모래 빠지면 견인차가 와서 끌어주는데, 여기 누르면 이렇게 열리거든.
견인고리요? 아, 어. 아, 원래 그게 다 있어요?
그 있어요. 모든 차가 다 있어요. 집 갈 때는 빼고 가야죠.
빼야 되고 가야지.
오케이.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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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조심.
요거 비, 덕트 빗물 패드인데 열 방출이 좀 용이하라고.
패드를 왜 점검해야 돼요? 빼는 거예요?
그쵸, 빗물 받이를 빼는 거죠. 몇 년 게임용으로 썼던 스파르코 카트 장갑인데 드디어 이제 현실에서 쓰게 됐네요.
어.
네, 나름 제가 커스텀한 헬멧입니다. 스타워즈를 제가 좋아해서 스타워즈랑, 사실 오토바이 헬멧인데 자동차용 헬멧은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자주 다닐 때 살 예정이고요. 지금 타이어는 사계절 타이어기는 한데 tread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그립 좋은 타이어로 주행하면 뭐 심레이싱도 마찬가지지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초기 실력에 좀 영향을 미치는 면이 있어서 좀 정직한 접근은 그립력이 낮은 사계절 타이어로 그냥 왔고요. 그래서 타보고 좀 적응될 때 그립 타이어로 바꿀 예정입니다. 여기선 카메라로는 안 보이는데 어쨌든 많이 남았고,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반에요. 네, 일 반은 피하려고 했는데.
따서 가이드 이 랩 진행할 거고요.
네.
피에스씨는 이 랩 진행하고 먼저 빠질 거예요. 같이 빠지지 마시고 계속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네.
중간에 환기구간 내드릴 건데 환기구간에는 앞차량 출하면 안 되시고 서행하시면 되시고, 저희가 교육이 다 끝나면은 적기로 신호드립니다. 적기 나오면 피팅 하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랩은 날씨가 많이 더워서 일 랩 돌고 쿨 다운 일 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꿈에서만 그리던 그런 장면이 지금 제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데 굉장히 설레네요. 안전하게 못방, 못칠 네, 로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겠습니다. 네, traction은 굉장히 좋습니다. 와, 굉장히 잘 버텨주네요. 이 winding하고는 차원이 다른 행진을 보고 있습니다. 씨피 지점 눈으로 잘 보고 앞타이어 열이 조금 안 오르는 느낌은 듭니다. 행지가 쉽진 않네요. <laughs> 일단 지금은 어차피 어, 쿨 다운 느낌으로 고단 기어로 가겠습니다. 지금 어차피 세이프티 카가 빠지면은 이제 주행을 할 텐데 굳이 지금부터 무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시뮬레이션하고 큰 차이가 없는 느낌입니다. 아, 물론 고저차 차이는 있는데 지금의 이 실루엣이 제가 시뮬레이션에서 몇백 번 타봤던 실루엣이기 때문에 트랙 자체에 대한 위화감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앞에 천천히 주행하시는데도 와, 근데 여기서 횡지가 장난 아니게 걸리네요. 자, 이제 본랩으로 들어갈 텐데 저는 우측에 좀 빠져서 뒤에 빠른 차들을 보내주고 좀 출발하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두 대 보내주고요. 뒤따라 가보겠습니다. 자, 하드웨어로 밀어붙이는, 와, 와, 근데 차가 그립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저 앞에 엘에스디 달린 아반떼 N과도 코너에서는 좁혀지지 않았어요. 아, 이 전방 추동을 경고를 껐어야 됐는데, 네, 아반떼 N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traction에서 밀리지는 않네요. 정말 날아갈 행진데, 와! 정신이 아득해지는 횡지네요. 아, 타이어 갈리는 소리 나고요. 여기선 살짝 하중만 주고 엑셀을 너무 밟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좀 조심해야 되는 코너죠. 브레이킹, 터닝. 아, 확실히 쉽지는 않은 코너입니다. 뒤에 차량을 보내줘도 될 것 같아요. 네, 박스터 보내드리고요. 자, 이제 편하게 주행해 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뒤가 아주 살짝 말려주는데 기분 좋게 말려줍니다. 직선에서는 한 백칠십 언더가 나올 거예요. 아, 제가 저기 뭐냐 기어를 락 걸어놓고 깜빡했네요. 아, 여기 라인 잡기가 역시 쉽지는 않습니다. 아, 제가 생각한 라인은 이게 아니었는데. 다시 만난 아반떼 N이고요. 이번에 좀 쿨 다운 해주면서 좀 천천히 달리려고 합니다. 살짝 차 식혀주고 이 다음 랩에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시뮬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정말 다른 건 이 느껴지는 횡지뿐이고, 네, 이 직선 구간에서 속도를 조금 못 낸 게 아쉽네요. 제가 이 단으로 설정해놓고 정신이 없었나 봐요. 아니, 근데 자동 변속을 해줄 줄 알았는데 모닝 굉장히 스포츠성이 강합니다. 예. 이 단에서 정말 최대 알피엠으로 넘어가지 않고 버텨주네요. 자, 여기서 연석 느낌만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케이. 이런 느낌이고, 생각보다 연석이 부드럽네요. 예. 저는 연석을 되게 좀 무서워했었는데, 브레이크도 정말 잘 들어요. 이거 터보 기준은 아니고 모닝 기준이기는 하지만 이제 실제 그냥 일반 모닝으로 인제스피디움을 주, 주행을 하면 브레이크 포인트가 뭐 한 다섯 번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트레일 넣기가 쉽지 않네요. 뒤가 내리막이 생각보다 강해서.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랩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제 목표는 이 분 삼십 초 안으로 들어오는 게 일 차 목표입니다. 날이 더워서 그런지 백칠십까지는 나오지는 못했고요. 우! 브레이크는 조금 일찍 들어가고, 아, 잠깐만, 좀 무리했다. 와, 근데 진짜 traction 장난 아닙니다. 이 정도를 버틸 수 있는 포텐셜이었더니, 물론 일체형 서스펜션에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일체형 서스펜션의 진가를 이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살짝 브레이크로 들어주고 여기서 엑셀로. 자, 탈출 지점은 코너의 중간. 저는 여기서 엑셀을 놓을 필요도 없습니다. 언덕이라 속도가 여기는 좀 안 나는 편이고요. 여기서도 브레이크 살짝만 걸어주고 연석은 안 타겠습니다. 들어와주고 그래서 브레이크 살살. 아, 좀 밀렸습니다. 많이 밀렸네요. 브레이크 너무 늦었네요. 엔진 브레이크 같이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나름 타이어를 조금 <laughs> 아끼면서 타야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 들어오니까 이게 안 되네요. 와, fishtail. 아, 덥습니다.
여기서 라인을 길게 만들어서, 우와! <laughs> 진짜 횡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저는 오십 넘어서 브레이킹해도 충분합니다. 여기선 차가 워낙 가벼워서. 자, 살짝 쿨 다운 한번 해주겠습니다. 지금 베스트 랩은 이 분 이십육 초가 지금 찍힌 것 같고요. 여기 쿨 다운 살짝 해주고 그 다음에 어택 하겠습니다. 아마 마지막 어택이 되려나 싶기는 한데 한번 봐보죠. 지금, 지금처럼 도는 정도가 제가 평소에 winding 할 때 도는 정도의 횡지고, 와, 근데 이 일체형 서스펜션과 일 톤이 안 되는 모닝 터보의 무게, 이 밸런스가 그립 타이어를 끼면 진짜 얼마나 그립이 좋아지는 건지. 에어컨도 키고 있어요, 심지어. 에어컨 끄고 한번? 음, 좀 힘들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더워서. 좋습니다. 바로 어택 들어가 보겠습니다. Flag 잘 보고요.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킹, 여기서 브레이킹. 우와! <laughs> 진짜 횡지 미쳤습니다. 와, 우와. <laughs> 아, 그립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살짝 연석을 타보고요. 어, 땀이.
와, 이 소리가 mudguard에 타이어가 좀 열을 많이 받는 느낌이긴 합니다 지금. 여기 풀악셀로 가져가 볼게요. 네, 어, 뒤가 많이 털리네요 여기서 역시. 아, 네, 적습기가 들어와서 하, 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재밌네요. 어, 네, 너무 재밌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첫 주행이었는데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와. <laughs> 아마 꾸피디 태우고 한 세션 더 주행하고 갈 건데, 와, 정말 <laughs> 와, 웃음꽃이 떠나질 않네요. 네, 이 차량은 가만히 서서 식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삼십에서 뭐 사십 사이 주행풍으로 식혀주는 겁니다. 그래야 엔진의 열도 바람에 의해서 좀 빠져 들어가고, 네, 빠져나가고, 그리고 브레이크도 식고요. 브레이크 덕트를 통해서 바람이 들어오죠. 그렇게 식히는 거니까. 네, 서행 한두 바퀴 하고 일단 차량 정비하고 다음 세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살짝 밟아서 안으로 넣어주고.
오!
아, 좀 무리했나? <laughs> 와인딩하고 완전 다르지?
<laughs> 완전 다른데?
<laughs>
오!
아, 좀 무리했다. 지금은 조금 오버해서.